네, 감사합니다. 선거예과 최시복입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거기가, 예, 거기 어디라고요?
네네.
선거일과라고요?
선거예 자치법규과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디, 행안부죠?
네네네.
예, 예. 아, 제가 다름이 아니고요.
예.
저는 안동데일리의 조충열 기자라고 하는데요.
아, 네네.
예, 지금 4월 5일 날 그때 이제 보도자료 낸 게 제목이 22대 국회의원 선거 투명한 사전투표 관리를 지원하겠습니다.
예.
해가지고요.
예, 예, 예.
여기 이제 담당자로 이렇게, 예, 상황 반장으로 계셔가지고 연락드렸거든요. 최시복, 예, 예, 최시복 우리, 예, 반장님 맞으시죠?
아, 네네네. 네. 네네. 아, 예, 예.
예. 그래 이게 그때 이제 이게 이 보도 자료가 나온 게 이게 많은 사람들이 사전투표소에서 이제 투표수를 몰라가지고 막 이렇게 파악을 했는데 그것과 실제 사전투표 할 때 명부 노트북에 있는 숫자하고 차이가 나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행안부에서 이제 이렇게 찾아보고 확인해서 이제 보도 자료가 나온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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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예, 그런데 여기 보면 이제 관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요 말이 맞는데요.
예,
이렇게 확인한 게 이렇게 맞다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관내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내용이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여쭤보는 건데요.
예, 예.
네, 관내 같은 경우에도 파악 혹시 하셨나요?
관내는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파악할 수 없고 사후적으로 다 이제 투표가 끝난 다음에 개표소에 가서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파악할 수가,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개표소에 가면은 확인이 가능한가요?
예.
관내 사전투표 경우?
그러니까 개표한 숫자가 나올 테니까요. 관내 사전투표를 숫자가 예,
아니, 그러니까 투표한 개표 때 알 수 있다.
예,
그러니까, 그 개표 때에 이제 투표지들을 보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전산은 확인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여기 보면, 예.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이 선관위에서 이거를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 전산에 나와 있는 부분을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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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게, 예, 그래서, 그래서 이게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게 문제가 생기면, 원래 이게 소관이 저기 중앙선관위 아닙니까?
확인해 보면 되는 거죠. 예, 예, 예,
이 여기에 대해서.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거를 행정안전부에서 보도자료를 내가지고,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또 언론에도 이렇게 나왔어요.
아, 예, 예,
언론에도 이제 보니까 마치 사전투표에서 문제가 없는 것처럼 이렇게, 예, 이렇게 보도, 언론에도 그렇게 쓰고 있거든요, 썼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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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걸로.
그러니까 저희가 를 그러니까 지금 말씀 주신 관내 사전투표수를 확인해 내지 않았습니다.
근데 방금 말씀하신, 예, 관내예요, 관내.
예, 관내를 확인해 보니까 맞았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언론은 지금 그렇지 않고 다 사전투표에서 다 문제가 없는 것으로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됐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이게 문제가 네네네.
예, 보도자료를 낸 거고 언론에서 쓰신 거는 언론사에서 그거는 받아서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래. 그러니까 원래는 중앙선관위가 하는 게 맞죠, 그죠?
예, 예.
네. 근데 행정안전부에서 이렇게 어쨌든 냈어요. 냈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관내 사전투표지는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예, 네. 예,
있습니다. 근데 관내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확인할 수가 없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요. 이게 중요한, 왜 그러냐면은
관내 사전투표에 대해서는 사후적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사후적으로 그 확인을, 여보세요?
예.
그게 가능하다고 하면 제가 이렇게 행정안전부로 전화를 제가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이 문제,
기자님께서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제가 원하는 거는 국민들한테 이 정확하게 그 이제 보도자료를 내야 되고, 이게 지금 벌써 이상한 게 이게 중앙선관위가 낼 이 보도자료를 행정안전부가 이렇게 나서서 이렇게 그 알지도 못하고 제대로 그 이게 관내 사전투표 요걸 그러니까 보도한 거는 맞습니다만은 정확한 이건 팩트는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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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관내가 빠졌기 때문에.
아니, 저희가 관내를 확인했다고 보도자료를 내지 않아요.
아, 그거는 맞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국가는 제 말은 무슨 말, 사전투표에서 그 문제가 있다는 분이 관내만 얘기한 게 아니고 관내, 관외 다 이 얘기를 한 거거든요.
관내만 확인했다고. 예, 예, 예,
그러면은 행정안전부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관내하고 관외하고 같이 설명을 해야지. 관내, 관외만 얘기하고 관내는
아니, 관내는 확인이 사전적으로 불가능하다.
아니 그러니까 그런 사실, 그것도 그런 팩트도 우리 국민들한테 제대로 알려줘야 되는데,
예, 예. 그래서 저희들이 확인한 숫자들만 확인해서, 예, 예, 예. 그래서 저희가 관내 사전투표라고 했지, 관내를 포함해서 관내 빼고는 다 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예, 1, 2, 3, 4, 10가지가 있는데 5개는 얘기해주고 5개는 얘기 안 했으니까 무슨 죄냐 이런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5개 고분 얘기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건 맞다.
예, 예.
근데 5개는 얘기 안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 뭐 아무런 책임이 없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시니까.
그래서 아니, 기자님께서 저희한테 원하신 거요.
원하는 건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거예요.
예,
이게 그 관내 관외가 두 사전투표라는 것이 관외가 있고 관내가 있습니다. 근데 지적한 거는 뭐냐?
예.
이 문제 삼는 주된 내용. 이거를 행정안전부에서 정확하게 알아야죠. 이걸 그냥 이게 알고 있어요?
아, 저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부분. 예,
문제점이 뭡니까? 여기 이 민원이 들어간 문제가 뭐죠?
예, 예.
저희한테 민원이 직접 들어온 건 아니지만, 뭐 투표수 자체가
아니, 그러면은 이게,
하고 다르다는 얘기를, 그거는 그쪽 주장이시고, 그쪽 분의 주장이신 거고,
예. 아, 주장을 했는데, 했어요. 그래, 했으면은, 이거를 똑바로 해야죠.
네. 저희는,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확인 가능한 부분에서만 확인해서 그때 보도자료를 팩트에 기반해서 낸 거고요.
예. 예.
그 이상 저희가 확인할 수 없는 부분들을 저희가 확인해서 낼 수는 없어요.
확인할 수 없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야죠. 그러면, 관내는.
아니, 아니, 예.
근데 이거를 그런 식으로 행정안전부 장관도
저희가 거기서 관내를 확인했다는 얘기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없어요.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10가지가,
아니, 언론인들 분께서 그 부분은 알아서 판단을 하시면 될 부분이지, 그것까지 저희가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를, 저희가 팩트에 기반하지 않은 거란 것도 아니고, 팩트에 확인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냈는데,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예. 자, 예. 선생님. 우리 최시복 우리 그 상황실 반장님 공무원 맞으시죠?
네, 네, 예, 예, 맞습니다.
공무원 맞습니까? 예. 그러면은 우리 국민들한테 적극적 행정으로 봤을 때 비춰봤을 보고, 그다음 공무원법의 성실 의무를 비춰봤을 때 지금 저한테 대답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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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네, 네, 예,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제가 이게 어쩔 수 없이 이상민 장관이 이게 왜 그러냐, 관내 사전 투표를 몰라가지고 이 카메라를, 불법 카메라 아니에요.
네,
지금 제가 지적하는 거는
예,
주민센터에 가서 카메라 보이게끔 했어요. 보이게끔. 그 사람, 그리고 이게 지금, 이게 그 행정안전부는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예.
하수인입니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하수인입니까?
왜 이렇게, 아니, 중앙선관위가 해야 될 일을 이런 식으로 행정안전부에서 나서고, 예?
아니, 그 왜 그렇게
그 다음에 이상민 행안부 장관도 그렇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이 투표권, 관내 사전투표자 수를 모르는 거, 여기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다.
저희가 나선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그 최시복 그 반장님은,
아니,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중앙선관위가 해야 될 일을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국민들께서 자꾸 불안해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의혹을 가지고 계시니까 저희 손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들을 확인해서 보도자료를 낸 게 잘못한 건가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여기 자, 해명을 하려고 하면 그러니까 똑같은 거죠.
예,
이게 그러면 용산에서, 예?
예, 예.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주변 어떻게 됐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거는 우리 저기 최시복 반장님, 이게 지금 거기도 녹취 되겠지만은 저도 녹취가 돼요.
주장이고요. 예, 아,
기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당당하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그럼 이거를 자료로 해가지고 제가 한번 그 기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예?
아니, 뭐, 거는, 기사를 쓰시는 거는, 네.
이게 선생님 말씀, 아까 이거 적극적 행정하고 성실 의무하고도 다 포함해서요. 그 다음에 이상민 장관의 그런 아까 그 워딩 하신 거, 우리가 <laughs> 관내는 얘기 안 했습니다라고 말씀하신 부분, 이거를 우리 독자들이, 국민들이 읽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자고요.
네네. 다 포함해서 쓰시고요. 아, 그게 팩트라니까요? 예, 예, 예.
그렇게 당당하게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그죠?
아, 네, 아, 제가 뭐, 팩트를 말씀드린 거고, 팩트를 설명드린 거고요.
예. 예, 예. 아, 저는 우리 그 최시복 그 반장님은 제가 이거는 국민신문고 올라가지고 우리 그 최시복 그 반장님이 지금 사무관이신가요?
저희가 뭐, 중앙 선관위에 하소연이라는 말씀은, 이게, 네, 네네. 아, 지금 저희 그 상황과 했고요.
아, 그건 뭐 떠나가지고 아무튼 최시복 그 우리 국가공무원으로서 저는 이 국민신문고라든지 여러 그 민원을 내가지고 성실 의무하고 아까 적극적 행정 이런 그 다음에 불친절 포함해서 제가 불친절 아닙니까?
네, 네. 아, 네, 네, 네. 불친절이요? 네. 저는 말씀하신 거에 제가 다 답변을 드렸는데,
저 얘기를 했는데 아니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0가지가 있는데 5가지는 내가 얘기했고 5가지 얘기 안 한 거 부분은 우리가 언급 안 했을 뿐이다. 팩트하고 틀리지 않느냐.
저희가 확인할 수가 없다고 말씀드린 거죠.
이런 말을 공무원이 할 수 있느냐.
네.
이거를 한번 판단 보다 보자고요.
아니, 저희가 확인할 수가 없다고 말씀드렸죠. 정확하게 저기 아셔야죠.
아, 그러니까 제가 기사를 쓸 테니까요.
그 관내 사전
기사를 제가 이거는 두 가지 관점이에요.
예,
이게 중앙선관위가 할 거를 행정안전부에서 이렇게 국민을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기자로서 이거는 국민을 속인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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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봤을 때는. 예?
속인 거 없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 제가 기자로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공무원이 행정안전부가 국민을 상대로 이렇게 예, 이 소극적, 적극적으로 대처를 못하고 관내 사전투표만 이렇게 적시하면서 이 국민들한테 혼란함을, 사회 이 혼란함을 준 거죠.
확인했다고 얘기를 하죠. 네, 그렇죠. 네. 아, 네, 네. 아, 저희가 적극적으로 알려드렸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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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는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있는 그대로 해가지고 제가 보도를 하고 거기에 이의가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뭐 언론 뭐 중재위도 있고 여러 그 공무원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근처에 가능한 데까지 확인해서 바로 말씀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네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예?
네네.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그 우리 최시복 그 반장님께서 지금 이 저하고 대하는 거에 대한 책임은 우리가 지셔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네. 네네네. 네. 예.
그죠? 그렇게 하실 거죠?
아니, 뭐, 제가 책임을 질 게 있으면 책임을 지겠죠, 당연히. 그리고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거에 저는, 아니, 그러니까, 네네.
예, 그거는 당연한 말이고요. 제가 실수를 하더라도 실수나 법을 어기거나 하면은 저도 대한민국의 법에 따라서 예, 거기 조치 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렇죠. 네. 네. 아, 네.
그런데 제가 실망한 거는 이 공무원이 이런 식으로 아까 다시 반복적인데 10가지가 있는데 5가지는 얘기했는데 5가지는 얘기 안 했어요.
예, 어떤 식으로. 네.
그거를 가지고 우리가 5가지 얘기 안 한 거 가지고 문제 삼으면 안 됩니다.
아니, 그 기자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아니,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이런 얘기가 예, 되냐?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거는 확인이 불가능하다.
아니요. 제가 이거 분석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낼 수 없다.
음성을 다시 제가 분석을 할 거거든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해가지고 이 분석, 기사, 인터뷰한 지금 내용대로 해가지고, 아, 인터뷰가 아니고, 아, 인터뷰가 아니고요.
네. 이건 인터뷰 아닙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런 그 인터뷰가 아니고 이게 뭐 민원이죠, 민원.
인터뷰라고 하시면 정식 인터뷰를 요청하십시오.
아, 인터뷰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예, 형 인터뷰라는 표현을 쓰셔서 제 말씀을 드린 거죠.
이건 민원이에요, 민원. 그래서, 여보세요? 또 지금 뭐라고 하셨죠, 저한테?
네.
정식 인터뷰?
인터뷰라는 표현을 쓰셔서 제가 말씀드린 거라고요.
나 인터뷰 한다는 얘기, 제가 말이 잘못 나왔어요. 제가 인터뷰 한 게 아니에요. 제가 말이 잘못 나왔어요.
네네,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이게 이 보도자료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전화를 드린 거고, 이거를 팩트 체크를 제가 하는 거예요.
아, 네. 아, 네.
함에 있어서 제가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불성실하게 대답한 것이고, 아니, 그거는 우리 최시복 주무관의 얘기고, 주장이고, 제가 기자로서 봤을 때는 이거는 매우 불친절하고, 지금, 매우 아주 불쾌합니다.
그래, 네. 네. 불성실한 적 없습니다. 저는 그대로 팩트를 말씀드린 거고요. 네네. 네, 네네. 아, 그러세요? 네. 네, 아유, 죄송합니다. 네.
불쾌해.
아, 그러세요?
이 국가공무원이, 야, 이거 이러면 안 되죠.
죄송합니다.
아까 중앙선관위가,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세요? 네.
중앙선관위가 해야 되는데 그 부분 시인하셨잖아요. 예, 그리고 이거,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선관위가 담당하고 업무지만 국민들이 많이 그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우려하고 계시기 때문에 행안부가 할 수 있는, 확인할 수 있는 선에서 확인해서 빨리 저희들은 보도자료를 팩트 기반에서 낸 거다.
자, 그렇게 하려면은 제대로, 제 말은요.
그런 관내에 대해서 확인할 수 없다가.
그래, 이게 뜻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거를 행정안전부에서 풀어줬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네네, 네,
그렇게 하려면은 일을 제대로 해야지. 똥 누다가 똥도 안 닦고 나온 거 아닙니까, 이게. 그래가지고 언론사는 그 받아가지고 마치 사전투표 모두 관내가 있고 관내가 있는데 모두 이상 없는 걸로 이렇게 호도가 된 겁니다.
네, 네,
여기에 대한 책임을 행정안전부 장관 그리고 대통령은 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최시복 우리 주무관은 또 저하고 이 민원, 그 기자도 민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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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면서 이 그 아까
네,
제가 흥분했는데, 예? 그 뭐냐, 국가공무원법, 아까 성실 의무, 이런 거 친절 의무, 품위 유지 의무, 그다음에 그 적극적 행정이란 뜻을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그 제가 대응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까 그 보도하시라고 이렇게 말투가 벌써 제가 그 민원을 넣을 때 넣을 텐데, 예.
네. 제가 기자분께서 보도하신다는 거를 제가 뭐 억지로 말릴 수가 없는 상황이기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게 공적으로 생각했을 때, <laughs> 아니, 공익적으로 생각했을 때, 제가 질문을 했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아까 할 때만 해보시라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것들을 이제 독자들한테,
네. 저는 할 테면 해보라는 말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제가 받아들인 게 이제 할 테면 해봐라라는 식으로 제가 느꼈다고요. 우리 최시복 주무관이 말하는 것을 이제 보니까, 당신 알아서 쓰세요. 이런 식으로 제가 들린다고요, 저한테.
제가 그런 말을 한 건 없고 저희 팩트를 말씀드렸고요.
한 적은 없고, 제가 그렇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 문장을, 저 <laughs> 기자예요.
예. 네, 네.
이런 행간을 읽어가지고 제가 이제 보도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얘기도 안 했는데, 하실 대로 해보시라. 이런 뉘앙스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얘기를,
제가 그런 말을 한 적은 없다는 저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예, 저는 그래요. 그래서 요 녹취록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제가 보도를 할 수밖에 없죠.
아, 네, 네.
제가 없는 내용을 할 수는 없죠.
아, 네, 네.
그러니까 녹취록에 있는 걸로 가지고 이제 제가 얘기를 이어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요. 예, 들어가십시오.
네, 네.
예.
네.